자아상에만 영향을 주고 있는 걸까요? 마임 공연을 보여주었습니다. 컴퓨터 게임을 하던 아이가 엄마에게 혼나고 있군요. 아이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할까요?
엄마가 어디를 나갔다가 오셨는데.
자, 어떤 말이 나오느냐에 따라 공감 능력, 즉 남의 마음을 읽는 능력이 드러납니다. 남의 생각을 잘 읽어내고 존중하는 마음, 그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삶은 매우 달라집니다. 공감 능력이 높은 아이는 저 상황에서 아이의 마음은 어떨지 또는 엄마의 마음은 어떨지를 더욱 잘 읽어내겠지요. 그렇다면 그 공감 능력도 혹 자존감에 따라 달라지는 걸까요?
아이들이 만일에 처음부터 너무 난 사랑받지 못하고 나는 이렇게 어려움이 많아, 나는 정말 너무 나는 미움을 받고 크고 있어, 많이 예를 들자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아이들은 미처 다른 사람의 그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읽을 만한 에너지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꾸 이제 왜곡되죠. 그거는 공감 능력이 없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오해가 오해를 불러일으켜서 건강한 관계를 맺는 것에 좀 어려움을 초래하게 되어집니다.
자존감이 높은 아이와 낮은 아이는 저 아이와 엄마의 상황을 이해하는데 어떤 차이를